자, 코스모신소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오늘 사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오만 오천 원대를 지금 뚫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종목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러한 삼만 오천 원대에서 매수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오만 원대에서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코스모신소재 지금보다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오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상승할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제가 실시간으로 하는 이 영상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도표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게 중국에서 수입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도표로 나타낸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입을 해오고 있습니다. 왜 제가 이러한 도표를 설명을 드리냐면은 저희가 이 양극재를 만드는 코스모 신소재가 이렇게 원료 수입을 많이 의존하고 있다. 그리고 이 코스모 신소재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 거기서 만드는 양극재도 수입을 굉장히 많이 해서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은 이 양극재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타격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양극재를 생산하는 단가가 높아지고 배터리 가격도 동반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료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지금 떠오르고 있어요. 하지만 이 코스모 신소재가 앞으로 다른 양극재 기업들보다 더욱 좋은 내용은 코스모 화학을 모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코스모 화학에서는 어떤 업무를 하느냐? 바로 폐배터리를 가지고 원료를 추출해냅니다. 원료는 니켈, 리튬, 망간 등 이러한 양극재에 들어가는 원료를 생산을 하고 있는데, 수입에 의존하는 기업들은 이러한 양극재 만드는 데 차질이 있는 반면에 코스모 신소재는 원료 가격이 상승을 하고 수입이 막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회사에서 이 폐배터리를 통한 원료를 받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양극재를 생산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보도자료를 보시면 리튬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지금 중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리튬 작년 말까지만 해도 오만 위안 정도였는데 지금은 사십만 위안이 넘었습니다. 일 년 새에 무려 열 배 가까이 원자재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면은 이 수출하는 기업에서는 좋겠지만 수입해오는 우리나라의 양극재 생산하는 업체에서는 굉장한 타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생산에 있어서 안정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호재고요. 자, 두 번째 코스모 신소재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엠엘씨씨 필름, 엠엘씨씨 필름의 기술력이 세계 일 위입니다. 세계 일 위인데 지금 납품을 엄청 잘하고 있고 수입 수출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가가치가 엄청 높아요. 즉 하나를 팔면 돈을 굉장히 많이 남기고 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사업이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은 사업이고 향후 미래에도 매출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사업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엠엘씨씨에 대한 매출과 이 양극재에 대한 안정적인 매출, 이 두 가지 토끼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열 배 이상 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거래하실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이렇게 하락과 상승을 반복해서 올라가긴 할 겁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이 밑에서 잡아서 한번 수익 보시고 다시 한번 눌림목 있을 때 다시 한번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매매 패턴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기관이나 외국인 그리고 세력들이 항상 매집이나 수익을 볼 때는 밑에서 많이 사서 위에서 많이 파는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으로 수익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사월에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고려산업, 팜스토리, 휴림로봇, 이지홀딩스까지 무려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에 이렇게 백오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까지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장중에 급락과 상승, 하락을 반복할 때 밑에서 이 눌림목에서 잡으면 이렇게 큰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매집에 들어가고 언제 상승을 끌어올릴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만 잘 파악한다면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일반 개인분들이 그러한 부분을 잘 못하세요. 그래서 상승하고 하락할 때 꼭 위에서 잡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밑에서 상승하기 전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운영하는 이 카카오톡방에다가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리포트 보내드리니까 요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세력에게 절대 당하지 않고 세력보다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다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리포트 받아보시고, 중요한 거, 그동안 세력 때문에 손실 많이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만 특별하게 오월 첫째 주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카카오톡방에 참여하셔서 그동안 손실난 부분 모두 복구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그동안 세력들이 개인들의 돈만 엄청나게 손실을 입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상승했다가 이렇게 빠지는 이유는 세력이 계속 여기서 매집을 하고 개인이 이 위에서 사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세력들은 다 팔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손해날 수밖에 없어요. 위에서 다 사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패턴 방법에 속지 않는 방법, 세력을 이기는 방법까지 제가 매일매일 피드백 해드리고 내용도 공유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모신소재 양극재와 엠엘씨씨 이 두 가지 토끼를 다 가지고 있는 아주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빠져주면은 오히려 담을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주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제가 매매 패턴과 매매 방법까지 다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스모신소재 올해 안에 충분히 이십만 원까지 돌파하고 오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힘 있는 종목이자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이러한 기업 나중에 더 비싸게 올라서 사지 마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대 잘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 참여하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 코스모 신소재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테마 종목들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빨갛게 수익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